네, 지금 2008년식 베라크루즈 은색하고요. 베라크루즈 흰색하고 정비 공장에 왔습니다. 네, 엊그저께 올렸던 동영상이 은색 베라크루즈인데 15만 킬로 좀 안 됐죠. 네, 그 차를 정비하러 왔습니다. 네, 지금 보면 고압호스가 교체가 돼 있는 상태고요. 고압호스는 교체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흡기 클리닝을 한 것 같아요. 흡기 클리닝을 한 것 같아서 네, 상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네, 지금 엔진오일하고 미션 오일하고 교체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초적으로 그 라이닝이나 다른 거를 정비를 한번 해본 다음에 차량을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됐습니다. 네, 내부 상태도 깨끗하고요. 천정에 보면 썬루프 있고요. 네, 내비게이션은 없고, 내비는 없고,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고, 네, 전동 트렁크입니다.
네, 2008년식인데 예, 내부는 깨끗한 편이에요. 이 정도면 세차만 좀 해주면 네, 깨끗할 걸로 보여집니다. 상태는 괜찮아요. 가죽 상태도 깨끗하죠. 네, 19만 킬로 탄 차인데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. 네, 블랙박스, 네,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 넣었고요. 네, 스마트 키인데 꽂아놨습니다. 연료 필터는 아마 교체해야 되고, 교체하면 카트리지만 하면 한 7만원 할 거고요. 연료, 그 다음에 고압호수는 교체해야 되는데 이거는 보증되고, 보증되니까 돈이 안 들어가죠. 네, 말씀드린 20만 킬로니까 베어링은 나중에 교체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상태는 심한 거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발전기는 교체가 됐습니다.